예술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해변의 조약돌처럼 아무렇게나 놓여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가던 사람이 무심코 할 일 없이 주워갈 수 있는 돌멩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술가가 온갖 영혼의 고통을 겪고 고심에 고심을 더하면서 이 세상의 혼돈에서 만들어낸 경이롭고 신비한 것이죠. 그것은 아무나 알아볼 수 있는 것도 아니랍니다. 그것을 알아보자면 예술가가 겪은 과정을 똑같이 겪어보아야 해요. 즉, 아름다움이란 예술가가 들려주는 하나의 고운 멜로디인데 그것을 우리 가슴 속에서 제대로 들을 수 있으려면 지식과 감수성과 상상력이 필요한 것이지.
여보, 내가 왜 당신의 그림을 좋아하는 줄 알아요? 그림을 처음 보는 그 순간 내 마음에서 내 눈이 아름답다, 좋다, 그렇게 느꼈기 때문이에요. 예술에 대한 평론가들이나 교수들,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아는 만큼 보인다 라고 떠들어대면서 마치 자기들만 제대로 예술가, 예술을 감상하고 함유를, 함유할 수 있는 듯이 행세하는 거.
뚜껑이 열린다.
마음에 안 들어요. 뭐 작가의 예술론이 어떻고 표현 양식이 어떻고 예술 사조가 어떻고 역사적 사회적 배경이 어떻고 누가 뭐를 상징하고 인간 갈대 고득이 어떻고 스탄딩 신드롬이 어떻고 저렇고 자신들만 아는 현학적이고 관념적인 거를 씹으려대죠. 아, 뭐 자신들의 지식을 드러내려서 하나하나 가르치고 설명해 주려 한다고. 좋아요. 좋아. 예술을 감상하기 위해서 지식, 감수성, 상상력 필요해요. 그렇지만 나는 직관을 더 믿어요. 예술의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저는요, 나의 감각에, 나의 가슴에 모여지는 그대로 마음껏 느끼면 된다는 걸 생각해요.
블란치!